자동 썰자 컨텐츠 할 거야, 이씨. 자동 다 죽여버릴 거야. 야, 여기 기감 요 자리에도 일 층에도 저 자리 있네. 일 층에. 어. 찍어. 칼질 넌 왜 안 하냐? 야, 오제끼 왔어. 어. 일, 일 번 살 거 없어. 대몰. 저 쫄보 새끼라 지 친구 없으면 저 새끼는 그냥 원 플러스 원이야. 그냥 덤, 덤으로 도망가는 새끼라 저거. 저 쫄보 새끼 도망다니는 거 봐. 씨, 담 너머에 있는데도 도망가잖아. 야, 저거 일주일 동안 형한테 하도 쳐맞아서 그래. 두 명 안 달고 오면 오질 않아. 그리고 어제는, 어제는 형 그 운전하면서 게임했거든. 저 뭐야, 어디 그 오토바이 때문에 가면서. 근데 한 시간 동안 때리고 있더라. 날리질 못하고. 이 새끼 다 숨었어. 꼭꼭 숨어, 이씨. 나오지 말고. 야, 그냥 진짜 우리 자동이고 뭐고 다 죽여버리자. 서버 자체 그냥 마을 밖에 있는 놈 다 죽여버려 그냥. 어, 가, 갈게, go. Let's go. 야, 빨리 와. 후자가 이프 완전 꼴렸다 지금. 이프 씨. 이프 완전 꼴렸어 지금. 법사 먼저 아니지. 나는 안 그래. 센 놈부터 대가리 까야지. 뭐라고? 형 빨리 와, 이 개새끼야. 반말할 거야? 왔어 왔어. 야, 두 마리나 있다. 한 명 죽였고. 씨. 잠깐, 오새끼 찍혀 있잖아.
눈깔 올라가는님 구독 감사합니다.
개꿀 thank you. 오새끼? 씨. 오새끼 뒤져볼고 개. 오새끼? 그 서준이 거 아니야 이 개. 왜 뺏어가?
보스 다 뺏기고 세 명한테 섭 다 몰살당하고. 야, 달려들어. 그냥 달려들어. 법사, 법사, 법사 잡어. 법사 잡고. 나 힐 좀, 힐 좀, 힐 좀, 힐 좀. 오케이. 자, 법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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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법사. 기사, 기사. 이씨 만피 개. 잠깐, 나 물약 좀 빨리. 쟤네 싸움 존나 못해. Go, let's go. 왔어, 왔어, 왔어. 야, 형은 뮨을 줄 줄 모르니까 잘해. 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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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 풀렸어. 오째게. 아래 법사 씨 존나 많아. 아이 어디? 아래 병들 씨들 잔나게 게임도 못하네 개들이. 그냥 이십 명 삼십 명 모여가지고 한 명 때리는 건 잘하는데 씨들이 세 명도 못 이겨. 열 명에서 이십 명에서 개들아. 그냥 진짜 개구만. 법사 까, 까. 나 힐 한 방만 힐 줘. 힐 아래 법사 잡, 법사 잡어. 아래 법사 잡어. 아씨, 잠깐 힐 돌아갔어. 빨리 와. 형 와 있잖아. 이거 나야, 나야. 잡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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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어. 잠깐, 나 괜찮아. 나 힐 좀, 힐 좀. 법사 잡어, 법사 잡어, 법사. 잠깐 윤슬이 좀 힐 주고. 얘네 법사 지금 있어. 잡밥들 법사. 그걸 잡어.
뒤졌어? 힐 줄게. 안 죽어, 안 죽어. 씨발. 뮨 없냐? 야, 전투시야. 이거 뭐야, 이거. 야, 이 뭐야, 개. 왜 온 거야? 뭐야? 이 씨. 앞동 법사 압둘라. 자, 기사. 야야, 안 죽어, 안 죽어. 야야, 요 법사 아래. 아이 씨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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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나 기한했어. M 없어. 오케이. 오제끼 오제끼 꺼지고. 이 개 싸움을 왜 이렇게 못해? 그게 버블팀이야? 개들을? 어? 씨, 세 명한테 그냥 계속 뛰죠. 계속 와, 이 씨들아. 계속 놀게. 여기 법사들 나돌아다니거든. 법사가 많아 지금. 전투시야, 전투시야 잡아. 아, 까비. 씨. 왔어. 어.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 자, 기사. 자, 오제끼. 오제끼. 아, 왜 안. 법사 위에, 위에 있잖아. 야, 니가 타켓을 하나만 몹을 꺼. 니가 왜 몹을 찍어 계속. 씨. 그게 아니라가 아니고 몹을 꺼야지. 니가 몬스터 해제를 해야지. 니가 타켓 잡아놓고. 아니, 그게가 아니고 니가 계속 바꾸잖아, 타켓을. 타켓이 계속 바뀌잖아. 잡아, 잡아. 따라가. 야야야, 법, 법사 잡아, 법사. 저 봐주고. 때려. 대몰만 넣으면 아무 효과가 없어. 때려야 돼, 니가. 그 잠깐, 나 엠피가 아예 없어.
아직 야, 걔 안 죽잖아. 여, 옆에 옆에. 오케이, 다이. 전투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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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투시야 죽여 그냥 먼저. 자, 기 오케이. 돌아 돌아 돌아. 자, 저 나 힐 힐 좀 힐 좀. 아니야, 저 뒤에 해골 뭐 따라오잖아. 해골 뭐야? 아씨, 까비. 오제끼, 오제끼 잡어. 오제끼가 허접해. 개보다. 법사 어딨어? 어, 오케이. 법사, 오케이. 좌측에, 좌측 아래도 법사. 좌측 아래 법사. 기사. 나 힐 좀. 씨, 몹한테 포탄 넣었어. 이 개, 몹 때리고 있어. 존나 고맙게. 멍청한 새끼. 몹에다 포탄 넣고 몹 때리고 있어. 병, 개. 전투시야. 누구, 누구? 잡어, 잡어. 아, 타케시. 야, 안 잡혀. 네가 잘 잡아봐. 너한테 저거 돼가지고 안 잡힌다니까. 어시를 계속 누르고 있는데 안 나간다니까. 야, 오제키 잡어. 어.
야, 얘네 인원은 더 많아진 것 같다, 아까보다. 야, 랭커 짬뽕 쟤 잘 죽겠다. 저 레, 랭커 기사. 응, 잘 죽겠네, 씨. 잠깐.
선영이 까꿍님 구독 감사합니다.
어, 잡어. 조지고 있어. 아, 씨, 못 봤네. 아, 씨. 우리랑 비슷한 데가 아니고 더 높지, 쟤네가. 어쨌거나 이, 이 새끼 오후 새끼시 전섭 일인데 혼자 있으면 병이지만 혼자 올 수 있겠냐. 발판 발판 봤냐. 힐 받는 거 봐, 씨. 힐 터지겠다, 터지겠어. 어? 야, 잠깐 돌아봐. 응. 같이 조져야 돼, 이거. 잡어. 아, 엠피가 없어, 씨. 야, 야, 전투시야야. 뭐하냐, 너, 씨. 안핀데. 또, 씨. 몹에다 포턴 넣는데, 개가. 단 한 번을 포턴을 못 넣네. 잠깐, 나 엠이 없어, 씨. M, 엠피가 아예 없어. 디백, 디백. 전투시야도. 야, 전투시야야, 너 칼 차, 이 씨, 개야. 칼을 안 차고 때리면 되냐?
뭘 사, 야, 야, 잡어. 칼을 차야지, 개야. 시아야. 피가 아예 안 달잖아. 됐어. 우리 이 패. 형 단체전 나는 야, 개야 몰라서 말하냐. 나는 그냥 독고다이로 특화돼 있는 사람이야. 난 면도 못 줘, 법사지마. 필 한 방 주면 그게 거의 그냥 진짜 로또 사야 돼, 그날. 그래서 많이 죽였잖아. 구십팔 렙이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은 있는 것 같다. 아이씨, 뭐 풍도 안 주는데 한 시 삼십육 분까지 방송하라는 거야? 안 해, 씨.